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라온제라입니다. 오늘은 여기 지난 여름에 삽목해서 요 제라늄들 정식까지 끝낸 요런 제라늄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기 전에 꽃이 너무 없어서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요 아이 지난번에도 잠깐 보여드렸는데 요 아이 지엘그라시아입니다. 제가 요 아이 매력을 잘 모르고 있다가 요즘에 요 매력에 흠뻑 빠졌습니다. 여기 꽃도 분홍빛으로 너무 예쁜 것 같고요. 요 잎장도 너무 상큼하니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러고 이렇게 예쁜 화분에 이렇게 심어 놓으니 더 돋보이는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리고 정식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이 아이는 얼마 전에 연탄갈이를 한 아이입니다. 페트병에 심어져 있던 지엘그라시아를 요 화분에 심어 주었는데요. 조금 누워 있었어요. 수형이 조금 누워 있었는데 다시 이렇게 세워서 심어 주었습니다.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서 꽃이 다시 시들면 어쩌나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연탄갈이를 하고 나니 이 아이들이 충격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잘 꽃도 계속 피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여기 있는 제라늄들은 유월 초에 삽목한 아이들인데요. 삽수를 얻어 이렇게 삽목을 해주고 뿌리 난 후에 정식해준 아이들입니다. 지금 풍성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. 처음엔 이 아이가 잎장을 자꾸 축축 처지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물을 너무 자주 주지 않고 기다려 주었더니 이렇게 잎이 풍성해지고 건강해졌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별빛드림입니다. 이 아이는 처음에 삽목한 후에도 꽃대를 올리고 있었는데요. 이 아이도 꽃대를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. 별빛드림은 이렇게 꽃을 잘 보여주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. 아래쪽에도 꽃대를 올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.
그리고 이 아이는 스티브 아니타입니다. 이 아이 꽃도 봤었는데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. 약간 좀 흰빛도 보이고 분홍빛도 보이는 모습이 너무 예뻤는데요. 아주 기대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로즈버드 스칼렛 램블러입니다. 이 아이도 제가 보니 너무 예쁜 아이더라고요. 지금 줄기가 아주 가는 편이고 잎장이 아주 커져 있는데요. 이 현상이 아마 햇빛이 부족해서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 아이 아래쪽에서 계속 키웠었거든요. 지금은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놓고 햇빛을 조금 볼 수 있게 해주었는데요. 조금 더 건강하게 커주기를 바라봅니다. 그리고 화분도 조금 작은 화분에 심었어요. 그러니까 조건이 많이 맞지 않아서 이렇게 가늘고 잎장이 아주 크게 그렇게 큰 것 같습니다. 반면에 이 아이는 잎장은 아주 크게 이렇게 내고 있지만 지금 줄기가 아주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. 이 아이는 리조이스 블라썸입니다. 이 아이는 꽃볼도 아주 크게 보여주는 그런 아이였어요. 그런 거 보면 이 아이 특성이 아주 건강하게 자라는 아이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또 햇빛을 그나마 로즈버드 스칼렛 램블러보다는 조금 더 많이 보여주었었거든요. 그랬더니 잎장도 이렇게 맑은 모양이 보이면서 이렇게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찍다 보니 여기 전부 유월 초에 삽목한 아이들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 구월에 삽목한 아이들도 있고 시월에 삽목한 아이들도 보입니다. 이 아이는 루드웍스 버거 플레어인데요. 이 아이는 지금 구월에 삽목을 해주었어요. 지금 이렇게 양팔 벌려서 이렇게 크고 있는 모습이 좀 예쁘지는 않은데요. 다시 예쁘게 커주기를 바라고요. 그 옆에 이 아이도 루드웍스 버거 플레어인데요. 이 아이는 어제 제가 여기 옮기다가 조금 떨구었어요. 그러면서 이렇게 작은 토분에 옮겨 심어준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뿌리가 정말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구월에 삽목한 아이들도 잘 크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밀필드 로즈예요. 이 아이도 너무 잘 크고 있는데요. 밀필드 로즈가 꽃이 너무 예뻐서 제가 반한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꽃을 언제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이 아이도 아주 기대되는 아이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지금 삽목한 아이들 잘 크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는데요.
꽃이 없어서 조금 지루하셨겠지만 지금까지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라온제라였습니다.